행복한 아침입니다. 유월 십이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네가 큰 민족이 되었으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네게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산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 여호수아 십칠 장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여호수아의 해결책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요셉 지파의 무리하고 이기적인 요구에 대하여 여호수아는 지혜로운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당시 팔레스틴 중부 지방에는 광활한 산림지대가 있었고 거기에는 사람들이 거의 살지 않는 곳이었습니다. 요셉 지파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많은 인구를 가졌고 전쟁에도 탁월한 용맹을 발휘하는 것으로 봐서는 어떤 곳이든 스스로 개척할 수 있을 만큼의 능력을 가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그들을 축복하셨다는 증거가 되기도 하며 축복하심에 대한 감사의 표시도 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자신이 속한 지파라고 해서 특권을 부여하지는 않았습니다.